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자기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 여자에게 이혼장을 써주어라 하신 말씀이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자는 누구나 그 여자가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 버림받은 여자와 혼인하는 자도 간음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평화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좀 아주 과격하게 또 다르게 하면 굉장히 무섭게 들릴 수도 있는 복음 말씀입니다. 오른 눈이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뽑아버려라 라고 얘기하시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너의 지체를 하나를 잃는 게 낫다. 눈을 뽑고 손을 자르라. 어디 무서워서 성당 오겠습니까? 그죠? 그러다 오늘 날짜가 며칠입니까? 십삼 일이죠. 무슨 요일입니까? 금요일이죠. 십삼 일의 금요일인데 이런 무서운 말씀까지 하니까 오늘 우리가 길을 좀 잘못 들었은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무섭습니다. 그죠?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까? 어, 근데 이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전체적인 맥락에서 바라보면 예수님의 그런 말씀의 의도가 사실은 드러납니다. 이 말씀은 어, 죄를 짓지 마라 하는 그런 경고를 넘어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정말 단호하고도 진지한 그런 결심이 필요하다는 가르침입니다. 그죠? 우리가 한번 생각을 바꾸거나 마음 한번 먹는다고 내 악습이 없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막 인이 배기도록 내한테 배어있는 그 악습을 끊어내기는 그런 정도의 결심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도마뱀이 위험할 때 어떻게 도망갑니까? 예? 죽으라 하고 도망가죠. 그죠? 근데 죽으라 하고 도망가도 길이 막히면 어떻게 합니까? 예, 결국에는 꼬리를 자르고 도망간다 그러잖아요. 그죠? 자기가 스스로, 그죠? 꼬리라도 잘라가지고 던져놓고 그거라도 보게 하고 자기는 도망간다는 거거든요. 그죠? 즉, 꼬리는 잃었지만 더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그런 지혜이자 본능적인 그런 결정입니다. 그죠? 이 도마뱀도 굉장히 똑똑해요. 그죠? 그런 거 보면, 그죠? 우리는 욕심을 탐하다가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그냥 죽음의 길로 들어서는데 이 도마뱀은 오히려 살 길을 찾아서 가는 거 보면 똑똑해요. 그죠? 우리 신앙생활도 사실 이와 비슷합니다. 때로는 내가 버려야 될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또 정리해야 될 그런 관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해야 할 생각이 있습니다. 특히 하느님 앞에서 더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단호한 결단을 내리고 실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거 없이, 그죠? 그냥 꼬리를 자르면 어떻습니까? 많이 아픕니다. 그죠? 또 잘린 꼬리만 아쉬울 뿐이죠. 그죠? 어, 사실은 우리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 그런 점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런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이 없으면 조금 전에 드린 것처럼 그냥 고생만 된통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삶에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의 고통과 기쁨을 함께 나누시기 위해서 늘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 하나하나가 달라집니다. 심지어 꼬리를 자르더라도, 그죠? 의미가 있는 꼬리 자름이 되는 거죠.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알면 더 자연스럽게 신중해지고 더 사랑하고 더 따뜻한 삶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우리 성남동 교우님들은 이미 한 수십 년간 하느님과 함께 인생사를 걸어오신 분들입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보다 더 귀한 것이 어쩌면 인생의 깊은 경험을 통해 다져진 성숙한 그런 믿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시기야말로 사실은 하느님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는 아름다운 그런 시기입니다. 태양이 언제 제일 예쁘죠? 언제 제일 예쁩니까? 넘어가기 전에, 그죠? 낙조 때가 제일 아름답습니다. 그죠? 우리 삶이 어떻게 보면 멀리서 보면 그 낙조의 시간입니다. 제일 아름다운 때입니다. 눈앞의 일보다 마음의 평화를 선택할 수 있고, 이제는 소유보다는 관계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세상의 소리보다 하느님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고, 실제로 그런 것이 더 잘 들리는 때입니다. 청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청력이 잘 들리고 안 들리고 그 얘기가 아닙니다. 하느님의 소리가 더 잘 들리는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드러내는 그런 지혜, 또 놓아줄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주님의 손을 꼭 붙드는 그런 단순한 신뢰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강력한 그런 표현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기필코 영원한 생명의 기회는 놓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설령 지체 하나를 잃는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결국 나와 함께 가자. 남은 이 시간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겠다. 아무도 나를 책임지지 않아도 나는 책임지겠다 하는 그런 주님 사랑의 외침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바로 주님 그분께서 내 곁에 계심을 우리가 깊이 느끼면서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조용히 걸어가는 그런 하루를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꼭 한번 이렇게 맞대어 봅시다. 이게 무슨 손이 됩니까? 기도손 됩니다. 그죠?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이 내 곁에 계시니 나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건 모든 것을 잃어도 좋습니다. 당신만을 놓치지 않는다면 아무 것이 없어도 좋습니다. 당신만으로 충분하기에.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아멘 하시네요.